까지.
가드가 가드.
눌러놓고 움직여야 돼. 천천히 침착하게. 팔 딸려가지 말고. Lasso 들어올 거야.
세팅해. 세팅. 바로 세팅해.
계속 계속 계속.
세팅 세팅.
정면 정면 맞추고 눌러놓고 침착하게. 준이야 다시 눌러놔야 될 때야. 그렇지. 잡아놓고 호흡부터. 준이야 호흡. 라펠 라펠 주지 않게. 라펠 주지 않게.
손 겨드랑이 파. 바로. 잡히면 안 돼. 그렇지.
일어나야 돼, 일어나야 돼. 그렇지. 좋아.
어덜트 남성
준이야 침착하게 스탠딩 싸움 해도 돼.
시상대로 와주세요. 전성호 선수, 장준하 선수, 전민수 선수 시상대로 와주세요.
넣어야 돼, 넣어야 돼, 넣어야 돼. 어깨 들어가야 돼. 안 걸렸어, 안 걸렸어, 안 걸렸어. 어깨 들어가면서 내가 맨날 빠져나오는 거 있지? 빠져나오는 거 있지? 다리 올려주고, 다리 올려주고 상대. 그렇지. 손 잡고, 손 잡고, 손 잡고, 손 잡아야 돼. 손 따야 돼, 손 따야 돼. 누우면 안 돼, 누우면 안 돼, 누우면 안 돼.
타이트하게.
어깨 넣으면서, 어깨 넣으면서 소매 잡아야 돼. 소매 잡아줘야 돼. 소매 잡아주고 오른손 소매 잡아주고 다리 넘겨줘. 그렇지. 좋아, 좋아, 좋아. 쭉 감아줘, 감아줘, 감아줘. 소매 잡아줘.
올라가, 올라가.
Clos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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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lose.
올라가.
그렇지, 좋아.
잡히면 안 돼. 그렇지. 좋아, 좋아.
호흡해. 4분 남았어, 4분. 좋아, 좋아. 움직여야 돼. 왼쪽, 오른쪽 털어주면서 눌러주고 스파이더 뽑아주고, 뽑아주고.
세팅해야 돼.
눌러놔야 돼. 무릎으로 눌러주고 천천히. 핸들링!
X가드 뻔이다.
좋아, 좋아, 좋아. 준이야 집중! 안 깊어, 안 깊어, 안 깊어. 어깨 들어갔어.
나이스.